자, 선수랑 겹쳤는데요. 이 공간이 날까요? 윌커슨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윌커슨의 득점. 윌커슨의 석점이 나옵니다. 김우람, 클락, 탱크같이 전진하면서 득점합니다. 아이라 클락. 오늘 클라크는 웬만해서는 막을 수가 없군요. 15득점째 올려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 베이스라인 점프슛 민성주입니다. 민성주 선수가 어찌 보면 자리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로우 패스 골 밑에서 훅슛, 골밑 득점 올리는 윌커슨. 파고듭니다. 김민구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김민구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 2쿼터에 나왔습니다. 파울 유도에도 자유투를 던질 수 있으니까요.
네.
KT 높게 띄워줍니다. Alley-oop 덩크입니다. 아이라 클락 오늘 완벽한 팬 서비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불혹의 멋진 덩크를 보여줍니다. 파고드는 전태풍 마무리합니다. 좀 중요한데요.
네.
김민구 중앙 좋은 패스 one hand 덩크로 가볍게 꽂아넣습니다. 윌커슨, 지금 전태풍 돌면서 왼쪽으로 김우람. 자, 크게 오른쪽 사이드 조성민 3포인트 꽂힙니다. 조성민 드디어 터집니다. 네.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KCC 입장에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조성민 선수가 자유투 두 개를 얻었습니다. 신기록 순간이 이제 다가왔습니다. 자, 들어가면 새로운 기록이 달성이 되게 됩니다. 조성민 쏩니다. 들어갔습니다. 조성민!
오! 조성민!
조성민의 자유투 신기록!
이런 기록을 현장에서 본다는 것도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 영광이에요.
네. 자, 두 개 모두 성공하면서 54개 연속 성공.
KBL 역사를 다시 바꾸고 있어요.
네.
정말 조성민 선수, 박수를 많이 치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자, 2쿼터 파고드는 전태풍, 김우람 석점 찬스 봐줍니다. 김우람 석점! 도망갈 수 있는 최고의 점수 석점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슈팅 그대로 불발되면서 45대 29로 기분 좋게 KT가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